이번에 설명해 드릴 게임은 드레스코드입니다. 한 명이서 즐길 수 있는 유아용 boardgame입니다. 간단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구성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문제 카드입니다. 난이도에 따라서 초록색이 있고요. 점점 점점 어려워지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마스터 단계는 보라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문제 카드는 이렇게 그림이 있고 뒤쪽에 패턴을 맞추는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다양한 문제가 되어 있습니다. 알아보기 쉽게 깔끔하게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정답도 있고요, 뒤쪽에. 자, 그 다음에 먼저 그림입니다. 자, 4명의 인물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단단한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뒤쪽은 이렇게 패턴이 보여지는 부분만 비어 있습니다. 자, 패턴이 그려져 있는 8장의 플라스틱 카드가 있습니다. 자, 이 카드들을 겹쳐서 패턴을 만들면 됩니다. 자, 그 다음 플라스틱 케이스가 있습니다. 자, 이 문제 카드와 이 타일들을 넣어서 보관할 수도 있고요. 자, 이렇게 거치를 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자, 문제 카드를 펼쳐놓고 해당되는 모양을 맞출 수도 있습니다. 자, 예를 들면, 자, 뒤쪽에 분홍색인 패턴을 뒤에 넣으면은 완성이 될 수 있겠죠. 자, 이런 패턴을 뒤쪽에다가 이렇게 넣어주면 자, 해당 그림이 완성이 되겠죠. 자, 그런데 여기 위쪽에는 하얀색 이어서 요거는 맞지 않겠네요. 뒤집어야겠네요. 자, 이렇게 뒤집어서 자, 이렇게 해야 되겠네요. 자, 이와 같이 자, 도전 문제에 맞는 패턴을 뒤쪽에 넣어서 다양한 패턴을 맞추는 것입니다. 자, 꼭 정답이 아니더라도 자, 자신이 원하는 패턴으로 이렇게 자, 만들어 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네요. 자, 이것을 옆으로 이렇게 돌릴 수도 있겠고요. 자, 어떤 패턴이 어울리는지 이렇게 맞춰보는 재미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 단계는 이렇게 뒤쪽에 패턴 타일을 하나만 끼우면 완성을 시킬 수 있지만 뒤쪽에 가다 보면은 여러 가지 타일을 끼워야 완성을 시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것을 집어 넣어야 되는지 생각을 좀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예를 들면 이런 것 같은 경우에도 그냥 빨간색만 이렇게 넣게 되면 이렇게 되지만, 자, 이렇게 중간에 이걸 집어 넣으면 다른 모양이 되지요. 자, 이와 같은 식으로 여러 장의 이 패턴 타일을 집어 넣어서 다양한 무늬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자, 눈이 연두색이 되었죠. 자, 이런 식으로 다양한 모양을 겹쳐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장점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떤 패턴이 앞쪽으로 오면 되는지, 아니면 어떤 패턴이 앞쪽에 있으면 안 되는지 이런 거를 생각하면서 다양한 패턴을 만들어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 게임은 앞면에 이렇게 그림 그리고요. 그 다음에 일부 부분은 색칠을 해서 보이지 않게 한 다음에 이렇게 패턴이 필요한 부분만 비워두고 여러 가지 패턴을 만들어서 이렇게 뒷면에 대봄으로써 다양한 패턴, 어울리는 패턴을 찾아보는 그런 자료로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쪽에 요 자료는 OHP 용지라든지 그런 거 이용해서 그림을 그리시고, 학생들은 뒷면에 OHP 용지 이용해서 다양한 패턴을 그려서 겹치는 식으로 아주 다양한 자료를 학생들이 손수 만들어서 이렇게 결과물을 체크해 가는 그런 수업 자료로 활용해 보는 것도 좋을 거라 생각을 해 봅니다. 자, 활용도가 높은 그런 아이디어가 숨어 있는 그런 게임이 아닌가 생각을 해 봅니다. 자, 여기서는 지금 한 명으로 되어 있는데 이렇게 패턴을 보여주면서 발표도 하고 가장 어울리는 것을 뽑아보기도 하면 여러 명이서 함께 활용할 수 있는 좋은 게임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자, 한 명이서 즐길 수 있는 게임 드레스코드 간단히 소개해 드렸습니다. 모두 즐거운 boardgame 하세요. 감사합니다.